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9절 말씀부터 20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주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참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 하나님 외에 무엇이 우리의 소망이 되겠습니까? 그죠? 하나님만이 참 소망이시고 하나님만이 참 의지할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의 삶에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그의 삶이 시작이 됐는데 그는 높은 벼슬을 한 사람도 아니고 무슨 뛰어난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지체 높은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자녀를 많이 낳아야 복이 있다고 생각했던 고대에 그는 75세가 될 때까지 가나안 땅에 75세가 돼서 들어왔는데 그날까지 단 한 명의 자녀도 낳지 못했으니까 당시의 관점으로 볼 때 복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별할 것이 없는 그의 삶을 특별하게 만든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그를 자신의 사람이라고 말하며 그의 삶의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 말씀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지키셔서 그가 어디로 가든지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그가 본래부터 살던 땅이 아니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도 있고 때로는 기근을 피해서 가뭄을 피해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살기도 하고 그는 이 땅 저 땅을 다니며 살았는데 그는 다니는 곳마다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를 존중하고 그를 귀히 여긴 사람들은 다 복을 받고 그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은 화를 당하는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삶을 풍성하게 하셨고 하나님은 그에게 아들 이삭을 주셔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큰 민족을 일으키셨죠. 아브라함의 인생이 언제부터 복이 있게 됐을까요? 아들을 낳았을 때부터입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 복이 있었던 그 시점은, 그 출발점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니 그는 그때부터 복이 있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의 말씀을 그의 소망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보자면 우리는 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비록 이 육체가 갖고 있는 DNA는 다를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아브라함의 그 약속을 다 받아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녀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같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7장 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이렇게 복 내리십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선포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모시고 아브라함을 우리 믿음의 조상으로 생각하는 모든 사람은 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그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분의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모든 기업의 상속자들입니다. 얼마나 복되고 기쁜 일입니까? 오늘 히브리서 17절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또 그것을 맹세로 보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복이 그 후손이 우리에게까지 찾아오니 우리가 어찌 소망이 없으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찌 이 험악한 세상에서 안위를 받지 못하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아서 이 땅에 축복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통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정말 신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러한 것처럼 우리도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가는 곳이 복받는 곳이 됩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가 주는 복의 수혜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야말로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이곳이 복받습니다. 우리 세티모 밀라네제가 복받습니다. 우리 이탈리아가 복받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든 여러분이 학교에 있든 여러분이 가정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있는 곳이 하나님이 복이 임하는 곳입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만나는 사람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나누어 주고 그들이 살게 하고 그들이 더 능력 있게 되고 그들이 더 잘 되기를 기도하는 그런 복의 통로로서 살아가셔서 아, 정말 나는 복 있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나는 정말 복의 능력을 흘려보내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매일매일 깨닫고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을 이루는 데에는 과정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원하지 않지만 고통도 있을 수 있고 눈물도 있을 수 있고 상처나 아픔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했는데 실패하기도 하고 또 간절히 바라고 기도했는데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기도 하고 또 물질이 넉넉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을 보고 또 세상을 볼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복 있게 살지 못하게 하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무엇보다도 나의 연약함, 나의 죄, 이런 것들이 나를 복 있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소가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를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죽음의 권세, 사탄의 권세가 또 우리 삶을 복 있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인이 됩니다. 나의 죄나 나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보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져야 더 잘 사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고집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만 그의 삶이 오랫동안 약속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자기의 여종인 하갈을 데려다가 그를 통하여 아들을 낳습니다. 자기 욕심으로 자기 고집으로 자식을 낳고 보니 그것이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아내 사라와 여종인 하갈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그가 낳은 이스마엘과 나중에 사라가 낳은 아들 이삭과 두 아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납니다. 내가 고집으로 만들어 놓고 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문제가 발생되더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는 어떠합니까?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고난을 가져다주고 또 어려움을 일으킴으로써 우리가 실망해서 하나님을 떠나도록 우리를 자꾸 유혹합니다. 넘어지게 만듭니다. 성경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다윗이 아주 어렸을 때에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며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는 멋지게 골리앗을 이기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 전면에 나섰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골리앗을 물리칠 때만 해도 금세 왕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지요. 오랜 세월 사울 왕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어땠습니까? 그 숱한 고난과 그 어려움의 긴 기간 동안 그는 결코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시편 39편 7절에 다윗은 어려움 중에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잃지 않았고 숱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자신의 백성들에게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사야서 55장 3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 다윗과 맺은 영원한 언약을 그 후손들, 하나님 믿고 따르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요. 다윗과 맺은 언약이 무엇입니까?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보증, 하나님의 약속, 확실한 은혜를 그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들을 겪어갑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괴로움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 나를 둘러싼 나를 넘어지게 만들려는 사망 권세를 예수님이 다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몸으로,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그 모든 십자가를 다 지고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으시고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감당 못할 큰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문제를 바라보며 우리의 어려움을 바라보며 약속이 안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이 꼭 이루어질 거라는 보증을 누가 서셨습니까? 예수님이 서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몸으로, 그분의 피로, 그분의 생명으로 보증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의 항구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풍랑을 만나서 내 삶이 요동치고 흔들리고 내 마음속에 평안을 잃어버려서 우리가 근심하고 괴로울 때 주님은 사망 권세를 다 이겼단다. 내가 괴로워하는 모든 죄의 문제들을 내가 다 해결했단다 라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주의 평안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또 멀어졌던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하나님과의 그 은혜의 관계 안에서 소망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까닭은 이렇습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시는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의 생명만큼 귀한 존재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오늘 히브리서 19절 20절, 6장 19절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우리에게 약속이 성취되는 과정 속에서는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실 줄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확실한지 영혼의 닻 같다고 했습니다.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그 휘장을 열고 지성소로 들어가시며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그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 주셨다는 거예요. 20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도록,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자신의 몸을 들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지성소의 문을 열어 우리로 하여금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로 나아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깨뜨릴 수 없는 확실한 약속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의 소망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어려움을 주고 우리가 실망하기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의심을 품고 하나님을 떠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소망을 버리도록 유혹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 삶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떤 사탄의 계획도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과 피로 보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아끼지 않으신 분이 우리를 위해 무엇인들 아끼시겠습니까? 그리스도께 우리 영혼의 닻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곤고하고 괴로울 때 우리 영혼의 닻을 그리스도께 내려 그분이 주시는 평강을, 그분이 주시는 능력을, 그분이 주신 위로를 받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소망이다 하는 것을 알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질 때 겨우겨우 힘겹게 버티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풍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그 소망으로 인해서 더 능력 있어지고 또 풍성해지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기뻐하며 바라보기를 원하시고 자긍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시고 또 열심히 살아서 그 약속하신 것들이 풍성하게 우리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말씀하십니다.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끝까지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소망한 것이 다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결실들을 다 맛보는 그 풍성함에 이르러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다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내 삶에 있어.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많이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그 풍성함 누리라는 뜻이죠. 또 한 가지 이 소망의 풍성함이라고 하는 것은 소망을 가진 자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이 드물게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내가 비록 소망이 좀 이렇게 줄어들더라도 여기 가서 얘기해도 소망이 넘치고 저기 가서 얘기해도 소망이 넘치고 또 다른 사람과 만나도 소망이 넘치는 그런 풍성함이 있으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본받을 만한 사람이 많을 때, 그럴 때 그 소망의 풍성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봐도 참 신앙생활 잘하는구나. 저 사람을 봐도 어쩜 저렇게 하나님 잘 믿을까? 나도 그러고 싶다 하는 마음을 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그것이 소망의 풍성함입니다. 구한말 우리나라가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넘어가던 시기에 미국으로부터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셨습니다. 그 중에 호머 헐버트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어떤 매체에 따르면 우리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선교사다, 이런 평가를 받는 선교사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분은 1886년 24살의 나이로 감리교 선교사로서 우리 한국 땅에 도착을 합니다. 그는 한국에 와서, 그때 한국 얼마나 가난하고 참 어려운 시기였습니까? 그 시기에 한국 땅에 와서 놀랍게도 이 선교사님, 헐버트 선교사님이 한국을 너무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선교사로 있을 때 어떤 말을 했는가 하면, 한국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면 노래가 너무 아름답다. 한국 사람들이 말을 하면 그 말이 시가 된다. 그래서 영국의 시인인 워즈워스의 시보다도 더 아름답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는 한국어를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데 한국에 사는 3년 만에 한국어를 터득을 합니다. 한국어를 유창하게 하게 되죠. 심지어는 구전으로 전해오던 아리랑을 최초로 악보로 기록한 사람이 호머 헐버트 선교사이고, 한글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한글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 그는 오늘날에 우리가 한글을 쓸 때 띄어쓰기 하지 않습니까? 그 띄어쓰기를 최초로 만든 분이십니다. 쉼표와 마침표를 넣으신 분이시고, 그리고 한국어로 자기가 직접 세계 지리를 가르치는 세계지리 교과서를 만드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는 1906년에 일제의 침탈을 막고자 네덜란드 헤이그에 고종 황제 친서를 가지고 특사가 파견될 때 그 특사 중에 한 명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선과 국교를 수교한 그런 9개 나라의 고종 황제의 친서를 전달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일본으로부터 아주 미움을 받아서 그는 다시 한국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됩니다. 1906년에 한국을 떠나서 그 이후로 한국에 오지 못하다가 해방이 되고 40여 년 만에 1949년 7월달 8월 15일 광복절을 기념해서 이 호머 헐버트 선교사를 한국에서 초청을 합니다. 당시에는 비행기를 이용할 수가 없어서 배를 타고 한 달여를 걸쳐서 우리 한국으로 오게 되는데, 그는 배 위에서 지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히는 것보다 한국 땅에 묻히기를 원한다 라는 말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소원을 들으셨는지 한국 땅에 도착한 지 일주일 만에 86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유언을 받들어서 그의 유해를 미국으로 가져가지 않고 그 시신을 한국 땅에 묻었는데 양화진에 있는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지금도 묻혀 있으십니다. 우리 한국이 이 호머 헐버트 선교사에게 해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땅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땅을 위하여 살고 우리 언어를 사랑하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분이십니다. 이런 분들을 본받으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태리 땅에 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는 이태리 땅에 온 선교사들입니다. 이태리 말을 사랑하고 이태리 땅을 사랑하고 이태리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 땅을 향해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서 우리도 호모 헐버트 선교사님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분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을 위해 살고 이 땅이 잘 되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였던 이 유럽 땅이 지금 점점 교회가 비어가고 청년들이 떠나고 있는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교회들이 가득가득 차고 다시금 영적으로 부흥되게 되는 그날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전할 때 우리의 삶이 더 부요해질 것입니다. 소망은 그 소망을 전할 때 더 풍성해집니다. 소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그리스도 안에 소망이 있다 말할 때 더 소망이 있어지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다 말하는 것은 절망뿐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소망이 결실이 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결실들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소망을 주는 사람으로 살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인간적으로 완벽해서, 사도 바울이 뭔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본받으라고 한 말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하는 그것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가 본받을 만한 사람이 될 만한 성품과 인격을 갖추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본받을 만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애쓰는 그 부분이 본받을 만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본받을 만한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보아도 참 예수 닮은 사람이구나, 저 사람을 보아도 어쩜 저렇게 예수 닮으려고 애쓸까, 그렇게 감탄하고 칭찬하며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이 더욱 풍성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교회 밀라노 한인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주신 소망이 날로 굳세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어둡고 우리 삶을 둘러싼 환경은 우리에게 소망을 갖지 말라 속삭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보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그 피의 약속을 믿기에 소망을 잃지 않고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해주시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그 수많은 결실들을 받아 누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